N이 자연수일 때 이 차 방정식의 자, 두 근일 두 근을 알파 n, 베타 n이라고 한 거야. 자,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 근을 직접 구하는 문제는 아니죠. 보통 이런 문제는 딱 보면 구하는 꼴 자체가 통분해버립, 자, 통분해버립시다. 통분해버리면 알파 n, 베타 n 분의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이기 때문에 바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활용하시면 되겠죠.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이 됩니다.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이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되잖아요. 사실 따로 적고, 적을 필요 없는 거야, 원래는. 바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, 맞지? 그래서 자, 대입을 하면 n 마이너스 루트 n제곱 더하기 n분의 자, 일이 되고요. 이때 n이 무한대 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자, 무한대 빼기 무한대 부정형입니다. 이 경우에 유리화하는 것이 보통 기본이죠. 따라서 똑같이 형태에서 플러스만 바꿔주어서 자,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. 분자 파트는 n 더하기 루트 n제곱 더하기 n 되고요. 분모는 합차잖아, 맞지? 따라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기 때문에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n임을 알 수 있고, 자, 우리 구하는 꼴은 원래 limit, 네, 극한 형태잖아요, 맞지? n이 무한대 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차수 비교하셔야지. 일 차 루트 안에 들어있어 제곱도 일 차이기 때문에 일 차분의 일 차 계수 b가 답이, 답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분의 일 더하기 일 되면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